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월 팔일 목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부터 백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. 아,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. 어, 부모님들의 은혜와 또 사랑에 감사하고, 어, 고마움을 표시하는 날입니다. 어, 어버이날에 부모님 찾아뵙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 시인의 어떤 결심 이런 것들이 어, 나의 결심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백십육 절에 보면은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. 어, 저도 이런 마음입니다. 어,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, 어, 이런 뭐랄까요, 좀 참 어리석은 생각들을 혹은 어리석은 행동들을 많이 하는 저거든요. 저는 저 자신을 보고 그런, 그런 생각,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아, 이럴 때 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, 아, 저럴, 저럴 때 저렇게 했었어야 되는데, 오늘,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하니까, 아, 부모님들께는 이렇게 했었어야 하는데, 뭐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해요. 근데 그것들을 참 잘하느냐? 아, 그런 것들을 참 잘 못해요. 그때 그 행동을 후회하고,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들을 속상해하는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시인이 뭐라고 했냐면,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, 어, 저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내 생각과 나의 이런 그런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불쑥불쑥 나의 생각, 나의 이런 고집 이런 것들이 튀어나오거든요. 말씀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혹은 말씀이 멈추라고 하는 것들을 모르지 않아요. 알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멈추지 못하고 해버리는 그런 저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저 스스로가 참 속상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저도 그래서 오늘 이 시인 말처럼 말씀에 붙들려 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하는 것이 저의 소망이고 저의 결심이고, 그렇게 말씀에 붙들려 살아서 저도 이 시인의 말처럼 소망이 부끄럽지 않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? 어떤 말씀이 여러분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탁 걸리시던가요? 저는 이 말씀이 걸리더라고요. 아, 내가 정말 말씀에 붙들려 살고 있는가? 어, 내 나이, 내, 내 이런 경험, 나의 이 지식, 나의 이런 능력, 혹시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것은 아닌가?
그렇게 능력 있고 그렇게 지식이 뛰어나고 그렇게 모든 것들을 잘하지도 않으면서 이제 나는 그 정도 할 수 있어 라고 스스로 뻐기는 이런 모습들을 저 스스로 발견할 때가 있거든요. 제가 발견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겠어요? <laughs> 여러분들이 사랑과 격려로 저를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만큼 하는 것이지, 저 스스로 그런 모습을 발견할 때면 아, 이거 정말 잘못된 생각이네, 틀린 생각이네, 이런 걸 되게 많이 반성하거든요. 그럴 때 항상 말씀 앞에 부끄러워요. 아, 말씀에 붙잡힌 삶이 아니구나. 말씀을 의지한다고 하는 건 말뿐이었구나. 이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서 속상합니다. 어, 말씀이 이렇게 한 번씩 우리를 바늘처럼 꼭꼭 찌를 때가 있다니까요. 너 지금 너의 모습이 이렇다고 왜 정신 못 차려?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. 딱 지금 이 말씀이 그거잖아요. 말씀에 붙들려 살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. 또 하나요. <clears throat> 백이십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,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 금보다, 순금보다 말씀을 더 사랑하는 자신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 시인이 이런, 이런 거 보면 좀 너무해요. 아, 자기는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게 너무 쉽지 않은데 꼭 우리한테 자랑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냐 말이에요. 그런데 해요. 순금보다 더 뭘 사랑한대요? 말씀을 사랑한대요. 이건요, 어, 금과 말씀, 그러니까 금과 말씀 이 두 가지 중에 말씀이 좋아 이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모든 것보다 더 말씀이 좋다는 거예요. 단순히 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금은 세상에 좋은 모든 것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가장 귀한, 귀하다고 하는 것, 가장 비싸다고 하는 것, 가장 좋다고 하는 그 어떤 것들보다 말씀이 더 좋다라는 것이죠. 어, 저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시인의 마음이 저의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것들을 구하고 더 많은 것들을 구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어, 정말 하나님이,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말씀이 금보다도 더 귀하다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래서 금을 얻는 것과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얻는 것, 이 둘 중에 어떤 것들을, 어떤 것들을 선택하겠느냐라고 하면 말씀을 선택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그 생각해 보십시오. 우리 가운데 말씀과 금을 선택하는 순간들이 어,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마 아이 목사님 뭐 또 그렇게 오버하면서까지 얘기하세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, 저는 끊임없이 말씀과 그리고 이 금을 어, 내 눈앞에 두고 어떤 거 선택할래? 라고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. 어, 요거 하면 나한테 이득이에요. 내가 요렇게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런데 그게 말씀과 부딪히는 부분이 생겨요. 그때 나는 말씀을 선택합니까? 아니면 나의 이익을 선택합니까? 이 문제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아이들 주일날 학원 가는 걸 되게 싫어한단 말이에요. 중고등부 애들이. 제가 애들한테 그랬어요. 가족여행 때문에 빠질 수 있지. 뭐 어디 가서라도 부모님과 같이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정말 이렇게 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근데 정말 싫은 게 하나 있는데 난 학원 가는 건 싫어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주일날 학원 갈 생각하지 말고 평상시에 공부 열심히 하고 주일날 학원 오라고 하면 선생님한테, 선생님 저는 학, 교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학원을 갈 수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이걸 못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일단 시험 기간에 공부 안 하면 내일 시험 망칠 것 같거든요. 아, 그러면 예배 끝나고 집에 가서 하면 될 거 아닙니까? 미리 평상시에 해놓으면 될 거 아닙니까? 꼭 그 시간에 몇 시간 공부를 해야만 성적이 오른다는 건 제가 볼 때는 금을 선택하는 것과 똑같거든요. 그러니 여러분, 어, 우리가 금보다 더 귀하다, 말씀이 그렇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금과 나의 이익과 말씀 앞에 딱 세워뒀을 때 말씀을 선택하는 건 이만큼 어려운, 어려운 일입니다. 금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어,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진짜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, 금보다 더 귀하다고 고백한 우리들의 고백이 진짜인지 이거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금보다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는, 나의 이익보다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는 그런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말씀에 붙들린 삶을 살아가는 것, 금보다 나의 이익보다 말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, 이 시인의 노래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건 분명히 선택의 문제예요. 어, 말씀에 붙잡히며 살아가겠노라고 선택하는 것, 금보다 더, 나의 이익보다 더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겠다고 선택하는 거라고요. 그러니 여러분, 다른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선택해서 가장 좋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, 말씀에 붙잡힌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금보다 귀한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가장 좋은 것들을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어, 이 오늘 제가 묵상한 말씀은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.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또 있을 거니까 깊이 묵상해 보시고요. 어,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을 묵상하셨는지 저에게 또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아침에 또 오후에 저녁 때 묵상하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, 참 감사하고 좋습니다. 어, 이 묵상으로만, 이 영상으로만 큐티 끝 하지 마시고요. 이 말씀 아니라 저, 제가 묵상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또 귀한 말씀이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